자, 어서 들어오시고. 자, 아, 조단아 억울하다. 자, 일단은 뭐 믈브는 맞았지. 씨발 지금 믈브 몇 연승인데. 일단은 뭐 밀워키승, 컵스프레 뭐 잘 잡아서 갔고, 일단은 뭐 수익은 좀 낮지. 총 베팅 금액이 12콩이니까 뭐 1콩 났어 수익은. <laughs> 자, 아니 씨발 10,000원은 돈 아니가. 어? 자, 4월 8일. 왜 아까워? 어? 왜 아까워? 어? 자, 내가 어제 뭐라 그랬어? <clears throat> 이 토트넘 마헨만 들어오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 했는데 결국은 씨발 더비 이거. 리밥이 후반전 50분 때 그 뭐야 실책해가지고 오버 뜬 거 아니야. 아, 나 씨발. 그 실책 아니었으면 언더였어 이거. 어? 언더였다고 1대0으로 종료됐잖아 전반전에. 그 실책 하나 때문에 오버난 거라고. 아, 족같네. 그리고 어제 뭐 리버풀 승 본 사람 많았지. 근데 아, 씨발 왜 이렇게 <laughs> 아, 다 들어왔잖아. 밍글 오버, 첼시 오버, 토트넘 마해. 어? 토트넘도 뭐, 노팅엄이 한 골 넣어가지고 뭐 1대1로 이제 전반전, 경기가 끝났는데, 이제 후반전에 이제 두 골 더 넣어서 이제, 토트넘이 마행까지 해줬고, 이게 약간 좀 불안하긴 했어. <clears throat> 너무 이제 경기력이 안 좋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라인을 보면 굳이 빠지는 선수가 없는데, 최근 들어서 토트넘의 경기력이 안 좋았단 말이야. 첼시 오버도 잘 들어왔고, 난타전 씨발, 밍글 오버 해고바, 어? 아, 씨발, 족같네, 진짜. 아니, 이거 10배 아니야. 아, 씨. 아, 근데 차마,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래. 일단은, 오버는 솔직히 안 보였어, 이 경기. 어? 더비 게임, 맨유하고. 야, 근데, 리밥이 거기서 실책을 하냐. 아, 나 족같네, 진짜. 씨발. 아, 이런 거를 한번 먹어줘야 되는데, 기분 좋은데. 아무튼 뭐, 믈브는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 믈브는. 뭐, 1화도 마찬가지고, 뭐, 국야 뭐, 씨발, 하나승 때문에 계속 지금 뭐, 조금, 한 폴라씩 나는 거지, 뭐, 국야는. 자, 아무튼간, 샘프승, 마해는 좀 아깝다. 샘프승 들어왔고, 템파승 들어왔고, 컵스프렌 들어왔고, 밀워키승 들어왔고. 이 미는 어떻게 됐노? 어? 이거 모르겠다. 켄자, 이거 뭐, 어떻게 됐노? 보면 되지. <clears throat> 자, 응? 피처 프레임 씨발 들어왔지. 어? 아, 축구부터 가자. 첼시 셰필드 오버, 토트넘 마헨, 이거 호페 나왔고 오버 나왔잖아. 그리고 씨발에 볼프스 밍그리 오버. 아, 씨발. 워싱턴 필라. 이거는 이제 내일은 좀 어렵다 했지. 워싱턴 이겼지. 방장이 어렵다 하면은 어려운 기요. 양키스 들어왔고. 자, 매치는 안 갔고 디트. 야, 디트 왜 갑자기 또 이렇게 병신이 됐냐. 디트 틀렸고. 자, 화사, 켄자, 켄자 들어왔고. 자, 미네, 어? 미네, 어? 미네 클블. 이거 어떻게 했노? 무치됐네. 경기 취소됐네. 자, 그리고 밀워키 시애틀. 그래, 레아 믿고 가면 된다니까. 레아 믿고 가면 돼. 시애틀 선발이 너무 안 좋았어. 물론 레아도 뭐 퀄리티 스타트는 뭐 그닥 뭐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 근데 지금 시애틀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 쩔고 컵스 다졌어. 오늘 그냥 컵스 이렇게 발라버렸지. <laughs> 템파스는 씨발 들어왔고, 샘프슨 들어왔고. 야, 씨발, 뭘, 야, 뭘 찍어도 다 들어왔겠다. 뭘 찍어도, 어? 야, 진짜, 씨, 분석 지린다. 어? 형님들 분석 지리지 않나? 어? 지린다, 지려. 아니, 그리고 원오바를 왜 씨발 자꾸 닫아버리는 거야, 이 배트맨 개새끼들, 이거. 어? 참 이해할 수가 없네, 난. 이 씨발놈들, 어? 가뜩이나 배당도 족같은데 원오바까지 닫아버리면은 씨발 뭐 먹고 살으라고, 어? 맞아, 안 맞아. 뭐, 씨, 일단은 뭐, 승패 라인이 지금 적중률이 너무 좋다 보니까, 뭐 지금 원오바를 굳이 안 가도 되는 상황인데, 문제는 배당이 좀 낮잖아. 방장은 그래도 부주력은 원오바로 좀 많이 간단 말이야. 국야하고 1화 같은 경우는 부주력은 웬만해서는 원오바는 한 경기는 껴. 그래야지 배당이 이제 높으니까. 근데 자, 다 그냥 원오바가 없으니까 다 이제 승표 라인으로 간 거지. 핸디랑 커브스 프라임 밀워키스 잘 들어왔고. 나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솔직히 주력도 뭐 들어온 건 고마운데 나는 이게 너무 아까워, 이 리오폴. 다 들어왔잖아, 씨발. <laughs> 이게 너무 아깝다고, 이게. 야, 어떻게 그런 실수를 하냐. 아, 나 진짜 씨발. 아무튼 그래가지고 2대2 무난 거 아니야, 씨. 너무 아쉽다. 예, 뭐 어차피 뭐 뭐 어제만 기회가 있는 게 아니라 언제든 기회는 있어요. 예? 언제든 기회는 있고, 솔직히 내가 어제 가장 이거 첼시 오버하고 민규리 오버 이거 두 개만 가려고 그랬어. 근데 아니 씨발 아무리 봐도 한 4개 묶어도 맞을 것 같아 느낌이. <laughs> 토트넘도 이것만 잘 들어오면 들어올 것 같은데 아, 고민 존나 많이 했지. 내 프로 한번 10배 잡아볼까? 배당을 줄이고 금액을 줄이고 이제 배당을 올린 거지. 아무튼 됐어. 일콩 났잖아 수익. 그러니까 우리는 있지 최대한 뿌라져도 뿌라져도 타격 안 가게끔 뿌라지고 뭐 또 먹을 때는 쭉쭉쭉쭉쭉 뽑아 먹고 그렇게 하면 돼. 아시겠죠? 자 가보자. 그러니까 토토로 집 살 생각을 하지 마. 그리고 토토로 스트레스 받지 마, 형님들. 아, 물론 스트레스 받지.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당연히. 근데 이 멘탈을 좀 빨리 잡으라고. 방장도 당연히 스트레스 받지. 만약에 이렇게 어제 롯데하고 한화 경기, 1회는 존나게 푸근하게 들어왔는데, 롯데하고 한화가 지금 이렇게 어제 막 접전이었잖아. 또 한화는 또 지고, 롯데는 다행히 이기고, 나는 그런 경기 볼 때마다 막 스트레스가 존나 쌓여. <laughs> 왜? 아니, 어제 롯데만 봐도 그래. 응? 불펜이 씨발, 두산은 지금 불펜이 지금, 완전 하위권이야, 불펜이. 불펜이 안 좋은 상황이고, 반대로 롯데는 그래도 좋은 상황이었잖아. 선발도 반즈가 훨씬 우위에 있었고, 물론 당연히 빠따가 좀, 롯데가 좀 약하긴 하지만 두산보다는, 아무튼간에, 충분히 롯데가 깔끔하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제 실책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뭐. 원래 그러니까 만드론이 나오면 웬만해서는 경기는 안 져. 웬만해서는 안 진다고 진짜로. 감독이 불펜 고용 잘못했다 했다가 이제 뭐 질 경우도 있는데 웬만해서는 만드론 나왔을 때는 거의 승률이 90% 이상입니다. 그래서 롯데가 만드론 쳤잖아. 만드론 쳤는데 다음 이닝 때 호영이가 실책하는 바람에 동점되고 <laughs> 아, 역전되고 <laughs> 5대4로. 또 다행히 또 호영이가 뭐 다시 안타를 쳐가지고 이제 동점되고. 아무튼 스트레스 너무 쌓이더라고. 자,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저희 국농 플레이오프 국농 하나랑 지금 몇 연승이고, 지금 씨부레 5연승, 5연승, 5연승 지금. 아, 이거 안 적을래. 이렇게 이거 적으니까 막, 더 이렇게, 안 좋아. 내가 조합 짤 때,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돼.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게 이제 분석을 다 하고, 이게 좋아 보인다 하고, 이게 좋아 보여. 그러면 바로 이렇게 때려버려야 되는데, 내가 막 8연승, 9연승 찍어놓잖아. 그러면, 아, 연승 중이지 하면서 더 생각을 많이, 많이 하게 된다고. 자, 아무튼 간에 연승 중은 맞고, 자, <clears throat> 내일 물불까지 갈 거야. 자, 아니, <clears throat> 남봉, 믈브. <clears throat> 물 한 잔 먹고. 아, 담배나 물고. 아. <clears throat> 레이커스는 해고만 해. 야. 이제 느바도 이제 플레이오프 이제 좀 있으면 시작하지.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나노, 자, 장판, 스크, 2차전, 2차전인데, 아, 지금 스크 문제가 뭐야, 어? 아, 스크 씨부레, 원희도 마탱이 같고, 그리고 부상자도 많고, 반대로 장판, 아주 잘하고 있다. 자, 어제 내가 모비스승을 봤잖아. 물론, 방장이 이제 뭐, 여기, 뭐야, 분석 자료에는 내가 안 가져왔는데, 어제 왠지 모비스가 존나 <laughs> 좋아 보이더라고. <laughs> 모비스 배당이 상당히 좋았거든. <laughs> KT가 아마 1.24배였나? 개똥배였어요. 아무튼. 아무튼 간에 오늘 이제, 스크 대 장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장판, 나는 장판이 2차까지 잡을 것 같아. 장판이 이제, 2차전까지는 잡을 것 같다. 근데 3차전, 아니지. 2차전까지 잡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장판 일반승이 이제 개똥배인데, 갈 거면은 핸디로 가야 되겠지? 아니면 물보랑 섞어서 가든가, 우리 저기 뭐야, 무료 구독자 형님들. 일단은 저 표는 나갔어. 표는 나갔고, 그래서 일단은, 이 장판, 내가 국농에서 가장 싫어하는 팀이 장판이야. 전토토. 물론 전토토 반대 가서 좀 올 시즌 남농 좀 몇 번 먹었지. <laughs> 장판 개똥배였을 때 반대 가서 이제 한 3번인가 먹었어. 근데 내가 이 전토토를 믿을 수가 없어요. 내가, <coughs> 그 형님 머릿속 생각을 내가 어떻게 알아. 그렇잖아. 나는 라인업 보고, 전경기 때 또 어떻게 경기를 흘러갔는지, 그런 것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그 씨발, 뭐, 연락도 안 한 사람인데 내가 그 속마음을 어떻게 알아? 맞잖아. <laughs> 그지? 근데 오늘은 왠지 2차전까지 2차전 잡을 것 같아, 장판이. 장판이 2차전 잡을 것 같고. 근데 핸디는 모르겠어. 핸디는 모르겠고, 결국, 원오바는, 이게 이제, 배트맨은 이따가 2시에 뜰 건데, <clears throat> 아마 한 168.5 정도 줄 것 같거든? 그러니까, 한 166, 166에서, 잠깐만. 그러니까 지금 장판이 지금 경기를 보면, 수비를 안 한다고. 수비를 안 해. 그냥 닭공이야, 닭공. <laughs> 아무튼간 이 경기는, 171점, 144점, 181점, 159점, 129점, 오버, 언더, 오버, 언더, 오버. 퐁당퐁당이네. <laughs> 퐁당퐁당이야? 존나 애매하다. 나는 이 퐁당퐁당을 존나 싫어하는데. <laughs> 몰라, 모르겠다, 이거. 모르겠다. 어렵다. 그리고 지금 방장이, 지금, 거의 지금 야구에 지금 올인 스타일이라, 지금 국농에는 관심이 없어. 그리고 지금 보면은, 국내 경기 보면은, 특히 K리그랑, 모든, 그러니까 국내 스포츠, 국야도 그렇고, 아무튼 존나게 분석대로 안 흘러가. 짜증나게, 씨발. <laughs> 어?
그리고 씨발, 저 뭐야, 오너바는 왜 다 닫아놨어, 믈브. 어? 왜 다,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 어? 이해가 안 돼. 자, 아무튼 간에, 그냥 장판 승만 가. 나는 스크가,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분석대로라면, 장판 승이 맞다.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장판이 진다, 어? 장판이 진다, 전토토한테 뭐라 해라. 아시겠죠? 근데 방장은 이 경기 안 갈 거예요. 이 경기 안 잡았어. 내는 안 간다. <laughs> 관심 없다. 자, 내는 안 간다. 관심 없다. 굳이 저 똥배에다가 믈브 좋은 경기도 많은데 저 똥배랑 물부랑 뭐 달라고 섞어. 그냥 갈 사람 많다. 자, 보자, 믈브. 자, 믈브. <clears throat> 자, 클브. 화삭. 자, 이제 화삭 아직 저기 뭐야 선발 안 뒀는데, 일단 그래도 클블승, 그리고 양키스, 자, 마이애미, 자, 와, 드디어, 마이애미 첫승 축하하고, <laughs> 자, 근데 내일 코털 대 이제 헤수스인데, 이 경기는 그래도, 지금 양키스 빠다 너무 무섭잖아. 뭐 마이애미가 뭐 첫승을 했다고 해도 뭐 씨발 다시 연승 못 하고 막 그러진 않을 거야. 양키스. 근데 약간 좀 애매하다. 자, 그리고 야, 이 경기 재밌겠네. 피츠, 디트, 미치 케일러, 그리고 리스 올슨, 둘 다 그냥 잘하는 선발 투수예요. 둘 다 잘하는 선발 투수고, 뭐 피츠가 지금 뭐 되게 잘해주고 있어. 피츠. 자, 아무튼간에 이 경기는 좀 어려워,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인데, 디트풀. 그리고 신시, 이렇게, 아, 씨발, 어렵다. 어렵다. 어렵고, 자, <clears throat> 토론토, 시애틀, 자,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베리오스, 카스티요, 뛰어 점점점 <laughs> 마탱이가 가고 있다. 토론토스. 그리고 에틀, 매츠, 에틀 빠따 씨발, 빠따, 역시 최강이다. 내일 이제 훌리오인데, 찰리 모트인데 훌리오인데, 아무튼 에틀스, 그리고 미네소타, 다저스, 이 경기는 베일리 오버, 그리고 팩스턴, 이거는 다저스, 그리고 <clears throat> 세인트, 앵무, 필라, 이 경기는 필라 프렘, 자, 그리고 텍사스 휴스턴, 자, 이 경기는, 그래, 앤드류 히니거든? 히니, 그다음 발데스인데, 이게, 존나, 이게 좀 존나 어렵긴 해. 솔직히 말해서 어렵긴 해. 뭐, 텍사스 빠다도 지금, 그러니까 텍사스가 지금, 텍사스가 작년이랑 바뀐 게 별로 없어. 근데, 불펜에서 이제 불펜에 돈 좀 썼다. 돈을 좀 썼다. 그래서, 이거는 잘한 거야. 텍사스 감독이 이건 잘한 거야, 잘한 거라고. 그래서 올 시즌도 텍사스, 기대가 되는 팀이야. 반대로 휴스턴은 지금 불펜이 좀 약한 편이지. 불펜이 좀 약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지금 또 분위기를 조금씩 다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어렵긴 해. 난이도가 좀 있어. 난이도가 좀 있다. 좀 있다. 텍사스 프렘. <clears throat> 텍사스 프렘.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콜로. 애리조나. 자, 프리랜드하고 잭갈렌. 자, 내가 이 콜로, 프리랜드, 홈에서는 잘해요. 이 콜로가 참 홈에서는, 그래도, 빠다도 잘 터지고, 선발도, 준수하다. 근데 뭐, 물론 내일 잭갈렌이지만은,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일단 콜로 그래. 아, 씨부레. 내가 다 설명해 주면 안 돼. 씨부레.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천사대 템파 이 경기는, 나, 그러니까 좀 원오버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씨발. 원오버를 안 푸니까. 오버가 좋아 보이는 경기도 많거든, 내일. 이 씹새끼들 진짜 배트맨 존나 짜증나네, 진짜. 씨. 템파하고 천사는, 뭐, 가지마. 가지 말고, 샌디. 샌디. 컵스. 자, 이 경기, 일단은 뭐, 샌디 승은 보는데, 달비죠, 내일 달비. 그 다음 아사드고, 하이베르. 샌디 승은 보는데, 참, 언더가 참, <laughs> 언더가 참 좋아 보이는 경기긴 해. 자, 아무튼 간에, 샌디 승은 본다. 뭐 굳이 가고 싶진 않아. <laughs> 저기 샌디 경기는 셀프 <laughs> 워싱턴. 자, 셀프 승. 네, 스넬 나옵니다. 자, 아무튼 간에, <clears throat> 내일 저기 뭐야, 이렇게 하고, <coughs> 잠시만. 잠시만. 좋아. 자, 이제 10일날, 4월 10일날 챔스 있습니다. 챔스. 야, 근데 나는 아스날이 8강까지 올라갈 줄은 꿈에 생각 못했다. 진짜로. <laughs> 근데 최근에 아스날이 잘해주고 있어. 맨시티 상대로도 0대0으로 못 캐고. 잘해주고 있다고, 아스날이. 근데 어제 리버풀은 너무 실망했다. 아, 야, 그 50분째 그거를 실축하냐. 아, 씨발. 그러니까 이제, 경기를 뭐 보신 형님들 아실 거야. 맨유는 존나게 달리는 경기를 했고, 이제, 맨유가 너무, 너무 달리다 보니까 이제 리바빈 조금 템포를 늦췄지. 근데 그 템포를 늦춘 게 좀 화근이 됐지. 화근이 됐어. 진짜로. 아싸리 계속, 계속 달렸으면은 이제 둘 다 지쳐가지고 이제, 언더 났지. 언더 났지. 아니면 뭐 리버풀이 2대1로 이겼던가. 아무튼 간에 템포를 늦춘 게 좀 화근이 됐어. 이게 템포가 막, 빠르다고 막 오버가 나고 막 그러진 않거든.
그리고 리버풀이 지금 최근 들어서 지금 뭐 샬라도 그렇고 그렇게 득점률이 좋은 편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충분히 언더를 봤는데 너무 아쉽다. 자, 아무튼 간에 <clears throat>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로또 배당, 물론 배당은 뭐 10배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먹으면 20콩 아니야. 기분 좋잖아. 꽁돈 들어오는 거야, 꽁돈. 그지? 이런 거 한 번씩 잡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단은 뭐 수익 나왔고, 다행히도 뭐 수익 났고, 이거는 뭐 나가야 되지 뭐. 자, 아무튼 간에 내일 뵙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골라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근데 뭐 골라 <laughs> 아니, 뭐 다 들어오는데 뭐 씨발. <laughs> 아무튼 간에 뭐 방장이 매번 분석대로 흘러갈 수는 없어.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들 해주세요. 이제 저기 무료 구독자 형님들 아시겠죠? 아무튼 간에 여기 보시면은 패키지 네 가지 있어요. 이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딱 금액까지 조절 다 해드려요. 자, 아무튼 간에 이번 달 보면은, 괜찮아. 괜찮아. 지금 수익 나고 있지 뭐. 플러스 28콩, 11콩, 4콩, 8콩, 뒤진 거 마이너스 7콩, 5콩, 7콩 이렇게 더 있어? 나머지 다 먹었지 뭐. <laughs> 그러니까 이 월초가 중요하다니까 형님들. 3월달도 월초에 먹어가지고 142콩 수익 낸 거 아니야. 물론 뭐 월초도 뿌라질 때도 있어. 물론 근데 이제 월초에 먹으면 확실히 그 달은 상당히 뭐랄까, 잘 들어와. 방장 같은 경우는. 자, 아무튼 간에, 내일 뵙도록 할게요. 국야랑 일야 가져올게요. 그리고 이 경기는 웬만해서 마인 가지마, 이거. 이 경기는. 자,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